안녕하세요, 오회장입니다. 오늘은 대한체육회와 강동구체육회가 함께하는 2024 생활체육 레이저사격 동호회 결승전이 있는 날입니다. 자, 지금 결승전을 위해서 결승전에 진출한 선수들과 가족 여러분들, 팀들이 나왔고요. 자, 지금 대진표가 나왔습니다. 자, 3, 4, 2전 초등부, 중등부, 일반부 그리고 결승전에 오회장도 진출하였습니다. 오늘 좋은 결과 거두도록 하겠습니다. 왕중왕전에는 12명의 선수들이, 동호인들이 왕중왕전에 올랐습니다. 자, 또 오늘 11월 3일 강동구 일자산에서 개최되는 강동구청장배 박스볼 대회 현장 접수처를 마련해서 지금 홍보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자, 오고 가는 시민들께서 카타디움도 체험하고 계시고요. 자, 오늘 즐거운 시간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우리 안전요원, 자, 길선수, 자, 화이팅 한번 합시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